어떤 본인의 실력에 맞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 동작 뭐예요? 출수하신 후에 리커버리죠. 리커버리도 설명드릴 게 좀 많은데, 보통 롤링을 리커버리에서 이때 롤링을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틀린 말은 아닌데 롤링은요, 이미 gliding 하고 있는 팔 말고 이쪽 팔 down sweep 물 잡고 당길 때 이미 롤링은 시작되고 있어요. 아까 제가 이 gliding 설명드릴 때도 이게 앞팔이 팔이 나갔죠. 이때 이미 이렇게 gliding이 되고 있기 때문에 꼭 그 리커버리에서만 롤링이 있는 게 아니에요. 롤링은 이미 이쪽 팔이 down sweep 물 잡고 당길 때 이쪽 팔 앞으로 나가면서 이미 롤링은 되고 있어. 이쪽 팔도 마찬가지야. 롤링은 이미 물을 누를 때부터 물을 잡고 당길 때 이미 내 어깨가 이렇게 열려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리커버리 설명 중이었죠. 왜 이거를 처음에 배울 때는 팔을 펴고 배우다가 나중에는 팔 꺾기를 하라고 할까요? 제가 근력 운동을 하면서도 느끼는데 한번 이거를 이렇게 비교를 해볼게요. 제가 만세를 할 때 이렇게 만세를 하는 것과 이렇게 만세를 하는 것과 이렇게 만세를 하는 건 전혀 달라요. 이게 받는 저항도 다르고 어깨 무리가 덜 가요. 그리고 평행 스타트도 그렇죠. 물 쭉 내리고 올릴 때 이렇게 올려요. 몸 따라서 올리라고 하잖아요. 이걸 이렇게 올려버리면 물속에서 저항도 많이 받고, 리커버리, 자유형 리커버리 물론 물 위에서 가긴 하지만 이게 팔을 펴고 가는 건 어깨 부담도 많이 가고 되게 궤적이 크잖아요. 근데 이게 팔을 꺾어 그러면은 이런 느낌이죠. 팔꿈치 밑으로는 내 손이 아니라고 생각해. 어깨만 돌아간다고 생각을 해. 이건 그냥 툭툭 따라오는 거야. 아까 설명드렸던 거 다 지금 되고 있어요. gliding, 물잡기, 뭐 down sweep 다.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유기적으로 다 한 동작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질문. 왜 단거리 선수들은 팔 꺾기를 안 할까요? 왜 안 할까요? 단거리 선수들은요, 그러니까 마스터즈 50m, 선수들은 100m까지도 단거리라고 하죠. 이분들은 몸 보시면 알겠지만 대단해요. 보디빌딩 하시는 분들처럼 몸이 수영선수 몸 같지 않고 마치 엄청난 근력을 갖고 계세요. 이분들은 gliding 뭐 이런 거 동작 신경 쓰기보다, 물론 그것도 슬로우 모션으로 보면 어느 정도는 뭐 gliding도 있고 down sweep, 물잡기 다 있겠죠. 근데 이분들은 정말 전적으로 그러니까 대시, 그러니까 최고의 효율을 내야 되기 때문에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는 거야. 그러니까 동작보다는 이게 보세요. 이게 팔 꺾고 이렇게 gliding 하면서 down sweep하고 이렇게 하는 거는 장거리 영법, 저희들이 하기에는 정말 좋은 영법인데 선수들은 일단 뭐 그런 거 없어요. 이거 빨리빨리 져야 돼. 풍차 돌리기 이런 거. 그래서 스위머스 성우 잘하죠. 마스터짐에도 불구하고 굉장한 근력을 이용하고 굉장한 에너지를 요하는 영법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막 쭉, 쭉, 쭉 이렇게 가는 게 아니야. 그냥 막 돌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gliding 할 시간도 없고 떨어짐과 동시에 캐치가 거의 이런 느낌으로 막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떤 진짜 최상급자 선수들 막 대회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런 동작 동작 하나에 신경, 물론 그분들도 천천히 수영을 하고 하면 이렇게 하겠죠. 근데 단거리에 특화된 영법이고 저희들이 어떤 수영 대회를 준비하시는 분 말고는 지금 말씀드리는 것처럼 조금 더 효율적으로 오래 수영하는 거에는 이게 그렇게 적합한 영법은 아니에요. 자, 아셨죠? 자, 글라이딩을 하면서, 제가 글라이딩부터 설명을 드렸으니까. 그리고 입수하는 동작도 있죠. 물론 리커버리 후에 다시 엔트리라 그러죠. 엔트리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어깨 관절이 편안하게 가려면